네, 안녕하세요. 자, 오늘 영상은 네이버 블로그 자동화 이거를 좀 손을 한번 봤어요. 그래서 앱 소개 차원에서 영상을 켰고요. 그리고 혹시 이제 쇼츠를 보고 오신 분들은 우측 위에 보시면은 영상이 하나 뜰 겁니다. 오른쪽 위에 영상 먼저 보고 이 영상을 봐주세요. 이 영상은 발행 영상이 없고 앱 소개 영상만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오른쪽 위에 있는 영상은 옛날 버전이지만 그래도 발행 방식은 똑같기 때문에 보고 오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여기 보시면은 메인 대시보드에 보시면은 시간이 있고요. 시간 아래 보시면은 일정이 있죠. 달력이 있습니다. 자, 달력을 클릭하시면은 메모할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메모하고 메모 저장을 하죠. 메모가 저장되었습니다 하고 닫기를 누르면은 여기에 표시가 돼요. 그래서 이날 어떤 글을 적었고 뭐 어떤 일이 있었고 그리고 뭐 하루하루마다 메모할 수 있어요. 일기처럼. 그럼 여러분들이 하루 뭐 수익 이렇게 해서 수익이 났고 뭐 전엔 어땠고 다 알 수 있습니다. 또 한 번 더 클릭하면 메모를 삭제하고 싶다. 지우고 나가면은 절대 삭제 안 되고요. 메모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야 클립이 없어졌죠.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 기능이 메인 대시보드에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스마트 자동 발행. 자, 네이버 계정 정보를 넣고 연속 발행 모드라고 있어요. 연속 발행 모드 같은 경우에는 누르시면은 즉시 발행, 임시 발행, 예약 발행 있죠. 예약 발행도 구현되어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달력이 꺼졌으면 달력을 누르시면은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URL을 넣고 즉시 발행을 하셔도 되고 키워드 목록으로 넣고 즉시 발행을 하셔도 되고 이런 식으로 제목으로 넣어도 되는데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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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도 연속 발행이 됩니다. 즉시 발행이 하나 됐으면은 이미지까지도 물론 자동으로 됩니다. 발행을 완료했어요. 완료하면은 15초 뒤에 다음 거를 바로 즉시 발행을 해줍니다. 자, 이게 왜 가능하냐면 URL 같은 경우에는 넣고 나서 URL 생성 클릭하게 하면 아래에 미리 보기가 뜨거든요. 자, 앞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밑에 보면은 생성된 글 목록이 있어요. 제가 이때까지 작성했던 글 목록이거든요. 하나를 가져오면은 메뉴에 거 제가 쇼핑 커넥트 글을 하나 썼는데 불러오기를 해볼게요. 그러면은 오른쪽 위에 글을 불러왔습니다 뜨면서 이렇게 글이 불러온 게 보입니다. 글 문단 정리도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중복되는 거 없이 같은 URL로 넣어도 다른 글로 생성을 해주고요. 글 내용 퀄리티도 굉장히 고퀄리티입니다. 경험을 넣었고 마지막에 구매 전환까지 일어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어요. 물론 쇼핑 커넥트를 지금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카테고리마다 전부 다 제가 프롬프트를 다르게 넣어놨어요. 프롬프트가 엄청 제가 자세하게 해놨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사용하시기 되게 편리하시겠죠. 아래 해시태그까지 그리고 최저가로 구매하게 해서 쿠팡 돼 있는데 여러분들 그 쇼핑 커넥트 할 때 추천하는 그 주소 있죠? 주소 넣으시면 알아서 CTA 넣어집니다. CTA 버튼에서 이전 작성글 있죠? 이전 작성글을 글 선택하면은 쭉 다 떠요. 이전에 작성했던 글이 쭉 다 뜨고 이걸 누르시면은 이전 글이 선택이 됐다 하거든요. 그럼 이전 글이 선택이 된 거예요. 여기 링크에는 안 뜨지만 이전 글이 CTA로 뜹니다. 저는 이걸 체크를 풀게요. 그리고 여기 있는 걸 묵살해버려요. 근데 여기 있는 거를 넣고 나서 그대로 발행을 하면은 CTA는 그대로 나오고요. 이거마저 싫다, 나 CTA 안 쓸래요 하면은 이걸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위치도 상단, 중단, 하단으로 해놨는데 관련 링크로 갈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paraphrasing 모드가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있는 글이 있죠. 아니면은 네이버에서 글을 끌어오거나 아니면은 다른 데서 글을 끌어오거나 뉴스 기사나 끌어오잖아요. 본문에다 넣어두고 paraphrasing 모드를 클릭하면은 글을 알아서 써주고 해시태그와 제목까지 다 자동으로 만들어줍니다. 그런 기능을 구현해놨고요. 아래 생성된 글 목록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갤러리 따로 볼 수 있고 통계 따로 볼 수 있고요. 내보내기 가져오기도 할 수 있는 내보내기로 이제 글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내보내기를 할 수 있고요. 가져오기도 할 수 있어요. 여러분들 메모장에 적어놓은 거 가져오기 할 수 있고요. 새로 고치면 그냥 말씀 안 드려도 아시겠고, 이미지 있고 없고 그리고 요것도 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사용하기 편하게 만들어 놨습니다. 아래 로그고요. 로그에는 내가 지금 어떤 걸 클릭했는지도 다 보이고, 여러분들 지금 글 만약에 생성을 할 때 풀 오토든 반자동이든 지금 어느 구간을 작업하고 있는지 한눈에 다 볼 수 있게 해놨어요, 제가. 그러니까 되게 편하겠죠. 카테고리도 보시면은 이렇게 해놨습니다. 자, 참고로 풀 오토 발행도 있는데 풀 오토 발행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제목이나 URL이나 이 세 가지를 넣고 나서요, 하나만 넣으시면 돼요. 셋 중에 하나. 하나만 넣고 바로 풀 오토 발행 누르시면 돼요. 자, 얘가 눌러버리면은 그냥 알아서 다 해줍니다. 콘텐츠 생성부터 이미지 생성해주고요. 발행까지 한 큐에 다 해줍니다. 반자동 발행은 내가 글을 확인하고 수정도 하고 이미지도 확인하고 이미지 수정 배치도 하고 그렇게끔 하는데, 풀 오토 발행은 이거 귀찮아하시는 분들 위해 만들었어요. AI로 자동으로 생성되고 AI는 이 4개입니다. 이 4개로 선택해서 하시면 되고, 실패하면 자동으로 픽셀로 이미지가 생성이 되게끔 해놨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미지 안 나올 걱정 없습니다. 스마트 자동 발행은 제가 그 설명을 다 드렸고, 자, 이미지 가보면은 제가 불러오기 하면은 콘텐츠 입력 여기에도 알아서 소제목 분석도 다 뜹니다.
여기 AI 자동 수집 및 저장하기 하면은 오래 안 걸려요. 거의 한 5초 만에 이미지를 거의 한 30개 정도 찾아주거든요. 찾아주면은 아래에 이미지가 여기 뜰 겁니다. 뜨고 여기 있는 이미지도 마음에 안 드는데 내가 딴 데서 저장을 하고 싶어. 그러면은 이걸 누르셔도 되고요. 이걸 누르셔도 여기 폴더가 뜨죠. 폴더가 뜨고요. 그리고 위에 오른쪽에 보면 저장된 이미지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은 저작권 경고가 뜨죠. 이미지 수집은 네이버에서 이미지 수집을 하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집한 이미지를 확인하시고 마음에 드는 이미지만 배치해서 사용을 하시면 돼요. 확인 누르시면은 저장하러 가기와 이미지 불러오기가 있죠. 저장하러 가기를 하면은 폴더를 생성하시겠습니까? 하고 확인을 누르시면 폴더가 생성이 됩니다. 그 폴더에다가 여러분들이 넣으시면 돼요. 자, 근데 내가 폴더를 내가 원하는 데다가 넣고 싶어. 그런 경우는 제가 불러오기 설명드리고 설명드릴게요. 자, 불러오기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폴더명을 검색할 수도 있고 제일 최신순으로 이미지가 나오게 됩니다. 12월 5일 오늘이죠. 제가 방금 해놨던 거 이미지까지 다 나오거든요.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자, 불러오기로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자, 내가 원하는 폴더에다가 지정을 하고 싶다. 그러면은 환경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설정하시면 됩니다. 폴더 여기를 선택을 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아래로 내려보시면은 소스를 선택하는 게 있고요. 그리고 쇼핑몰 이미지 수집, 이거 같은 경우에는 쇼핑커넥트 있죠? 쇼핑커넥트 주소를 갖다가 넣고 나서 쇼핑몰 이미지 수집하시면은 관련된 이미지 전부 다 추출해 줍니다. 수집을 전부 다 해줘요. 이것도 30개까지 해주고 원하시는 이미지를 배치를 하시면 됩니다. 다른 사람의 얼굴이 나오는 거나 그런 거는 초상권의 침해가 또 있을 수 있습니다. 공식 이미지를 활용을 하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입맛에 맞게 활용을 하시면 되고, 실제 이미지가 있으신 분들은 실제 이미지를 사용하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아래 보시면은 이미지 생성을 하려면 영어 프롬프트가 필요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영어 프롬프트가 각각 소제목에 맞게끔 나오게 되어 있고요. 이미지가 여기 나오고 여기 있는 이미지가 마음에 안 들면 삭제할 수 있고 폴더를 선택해서 바꿀 수도 있게 해놨어요. 그리고 이미지가 한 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러 개 들어가게 해놨습니다. 하나 넣고 두 개 넣고 세 개 넣고 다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만약에 AI 이미지나 수집된 이미지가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생성 버튼 누르시면은 알아서 바꿔줍니다. 여기서 이미지를. 그 상태에서 발행을 하면은 발행이 되고요. 그리고 소제목 분석하기는 자동으로 되지만 만일에 안 됐을 경우를 대비해서 만들어 놨고요. 생성된 이미지 프롬프트대로 생성하기, 이 상태로 생성하기 하면 생성이 됩니다. 따로 이건 보여드리지 않을게요. 그리고 만약에 이미지를 생성을 했는데 이거는 지금 1번, 2번, 3번, 4번이 있네요. 1번, 3번만 됐고 2번, 4번이 됐다. 그러면은 비어있는 소제목만 이미지 생성하면은 다시 생성을 해줍니다. 자, 그렇고 아래는 하이브리드 모드 사용법이고요. 폴더에서 불러오기를 보시면은 이렇게 뜨거든요. 이것도 자기가 이제 원하는 폴더를 갖다 가져와서 예를 들면은 쿠팡 개인정보 유출 불러오기를 하시고 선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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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택하시면은 알아서 몇 번 소제목에 배치되는지까지 보입니다. 근데 마음에 안 들면은 클릭, 클릭, 클릭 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배치가 취소됩니다. 그리고 적용하기 누르시면은 적용이 돼요. 아래는 로그고요. 되게 편하게 만들어 놨으니까 여러분들 사용하시는데 되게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아무리 사용해도 저는 모르겠어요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사용법을 제가 영상을 다 찍어놔서 여러분들 보시면서 사용할 수 있게끔 제가 만들어 놨고요. 스케줄 관리 같은 경우에는 예약 발행입니다. 예약 발행. 자, 참고로 제 앱에는 예약 발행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보시면은 네이버 예약 발행이 있고 앱 스케줄 관리 해서 예약 발행이 있는데, 앱을 켜놓고 앱에서 시간 됐을 때 즉시 발행을 할 건지 아니면은 네이버에서 예약 발행을 시켜버릴 건지 두 가지를 정할 수 있어요. 이것도 사용하기 편하니까요. 이것도 5시 49분 해놓고 그러고 나서 시간이 설정됐다 하죠. 그 예약 설정 확인 누르시면은 설정이 됐다고 하고, 이 상태에서 풀 오토가 아니라 반자동을 누르셔야 됩니다. 반드시 반자동을 누르셔야 돼요. 이렇게 됐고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저한테 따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네이버는 딱 여기까지 제가 보여드리고요. 자, 보통 여기까지 보시는 분들은 잘 없지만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약간 맛보기로 보여드리면은 여기 리워드라고 제가 새로 하나 만든 키워드 툴이 있습니다. 이거 제가 다음 영상으로 만들 테니까 기대해 주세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